안녕하세요. 한유미입니다. 오늘은 또 제가 평양 나민희 TV를 운영하시는 나민희 씨를 모셨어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이제 10만 구독자를, 11만? 네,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정말 큰 유튜버지만, 우리 채널에서는 또 처음 인사드리는 거죠.
네, 지금. 네, 그쵸.
네, 그래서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평양에서 온 나민희입니다. 네, 제가 주성하 TV를 늘 재밌게 보아왔었는데 처음에 유튜브 시작할 때 주성하 기자님한테 가서 저 어떻게 하면 좀 10,000명이라도 되고 싶다라고 했던 그런 기억도 있는데 이제 드디어 이렇게 또 주성하 TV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.
네. 네. 아, 예. 네.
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.
네. 아니, 10,000명 처음에 유튜브 시작할 때, 아, 10,000명이라도 좀 구독해줬으면 좋겠다 하는데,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10,000명이 정말 큰 분들이에요.
네. 그쵸. 네. 네.
사실은 그 10,000명 가지고 정말 어떤 혁명도 할 수 있는, <laughs> 예, 그런 분들이에요.
<laughs> 그렇죠.
사실, 맞아요.
네.
10만 명이면, 아우, 야, 군단인가?
아, 네.
한 개 군단인가? 그렇지 않아요?
사실 전혀 상상하지 못했었고, 저는 진짜 시작할 때 아무러한 그런, 그 어떤 자신감 뭐 이런 것도 없었어요.
사단인가 군단인가 이래요. 예.
어떤 기대도 없었고, 솔직히 말씀드리면 1,000명이라도 되면 나는 성공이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
네.
내 이야기를 누가 들어주랴 시작을 했는데, 어느 순간 보니까, 와, 이게 되게 <laughs> 너무 과분한 사랑을.
네. 맞아요. 네, 어쨌든 너무 축하드려요.
감사합니다. 네.
네. 평양 어때요? 평양에서 살 때 그런 차이가 있잖아요.
네.
제가 듣기로는, 평양도 이제 빈부격차가 굉장히 심하다는 거를 알고 있어요.
네. 그쵸, 그쵸. 엄청 심하죠. 네.
어떤 분들은 야, 평양에서 왔다고 막 눈이 희끄덕 뒤집어질 정도로 <laughs> 잘 살았다는 분들도 있고.
네. 아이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아, 그러니까 뭐, 물론 잘 사는 분들도 있었겠지만, 저 같은 경우에는 평양에서 굉장히 어렵게 산 편이어가지고, 네.
예. 아, 평양에서 왔는데 어렵게 살았다 그러죠.
아, 진짜로요.
얼마나 어려웠어요?
그게 이제 제가 그 이만갑을 나갈 때 얘기를 작가님들한테 계속 얘기를 했었어요. 나는 상류층은 아닌 것 같다. 나 그렇게 잘 살지 않았다. 그랬는데 민희 씨가 몰라서 그렇지 죽음을 오가는 그런 고난은 겪지 않지 않았냐. 그랬으면 잘 산 거다, 북한에서는. 그래서 그냥 그렇게 상류층이라는 타이틀을 계속 달고 있었는데, 제가 평양에 있을 때 저희 집의 어떤 토대는 좋았어요. 네, 토대는 좋았어가지고 원래 할머니가 강원도 분이신데 토대가 워낙 그 김일성 쪽을 위해서 이제 싸우셨대요, 그때.
네. 예.
그래서 이제 평양으로 오셨고 평양 이제 사람이 제가 된 거죠. 근데 할머니 때부터.
그리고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되게 다 어쨌든 토대도 좋고 잘 나가든 네, 어쨌든 그런 분들이셨는데 북한은 그런 거 있어요. 어느 순간 고난의 행군이 닥치면서 공급으로 살아갈 수 없게 되다 보니까 불법을 하지 않으면 뭐 뇌물을 받거나 뭐 최대한 눈을 굴려서 어떤 불법을 하거나 이러지 않으면은 잘 살 수가 없는 그런 구조가 돼버린 거예요.
음, 음, 맞아요. 어, 음, 음.
근데 저희 부모님은 굉장히 거지식하세요.
아, 그러셨구나.
예, 그래서 네, 늘 그런 어떤, 그러니까 토대와는 별개로 그 가난은 항상 따라다녔던 것 같아요, 저를.
어. 되게 북한에서 그랬어요. 그 고지식 하신 분들이 저희도 저희 외할머니가 굶어서 돌아가셨거든요.
네, 네,
어릴 때 돌아가셨는데 주위 사람들이 너네 외할머니는 너무 고지식 해가지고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은 그 권력 있잖아요. 이거를 이용해 먹을 줄 몰랐다.
네, 네, 그렇죠, 네.
예, 그래서 사회주의 지키다가 죽었다.
음, 그쵸.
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그때는 무슨 소린지 몰랐는데 지금 와서 보면은 그런 것 같아요.
그쵸.
예.
그래서 저희 동네에서 저희 집은 되게 공부 잘하는 어떤 그런 약간 과학자 비슷한 집안으로 소문이 났는데 제일 못 사는 집안 이렇게 해서 소문이 나가지고 늘 그게 좀 싫었었죠.
음. 아, 그럼 혹시 북한 안에서 평양에서 살면서 이렇게 진짜 잘 사는 집 보신 적은 있으세요?
예. 되게 잘 사는 친구들은 많았죠, 주변에도. 제가 이제 그 초등학교 다닐 때도 뭐 공부를 조금 남보다 잘하다 보니까 어떤 그 상급학교 가기 위한 그런 그 서적, 수학 서적 같은 걸 계속 따라다녔거든요.
음. 예.
근데 거기에 보면은 공부 잘해서 온 친구 한 3분의 1 정도 있고 나머지는 다 이제 재력으로 오는 친구들인 거예요.
아, 예.
저희 학급에 만경대 버섯공장 부지배인 딸이 있었어요.
예, 예.
진짜 잘 살더라고요.
어,
예, 그러더니 나중에 저보다 공부 못하는 친구였는데 분명히 저보다 좋은 학교를 갔어요.
음, 음.
예, 힘으로 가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어떤 친구는 그 항일투사라고 해가지고 그 항일투사의 또 그쪽 라인이었고 엄마 아빠도 연락소 다니면서 굉장히 잘 살았어요.
그러니까. 예. 음,
그러니까 그 토대도 좋은 데다가 또 그 수완도 좋아서 엄마 아빠가 되게 잘 살았는데 그 친구도 결국엔 상급학교에서 시험에서 탈락이 됐는데 추가로 이제 그 본트라고 하죠.
음. 아, 예, 예, 예.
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걸 받아가지고 이제 합격을 하고 잘 사는 친구들은 그때부터 벌써 주말이 되면 원산에 놀러 가고 차 타고 원산에 이제 그 해수욕을 가는 거죠.
어, 어. 아, 진짜요?
네, 그랬던 친구들도 있어요.
이야.
그래서 늘 그래서 더 괴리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.
음.
아, 예.
같은 평양에서 살면서,
네, 그래서 정말 어렸을 때부터 되게 그 어떤 반항심이 계속 있었던 게 엄마는 항상 저보고 과학자가 되거라.
음, 음.
나라를 빛내는 과학자가 되거라. <laughs> 근데 우리 집안 다 과학자거든요.
아, 그래요? 예.
항상 마음속에 과학자가 되면 우리 엄마 아빠처럼 이렇게 못 살 건데 과학자가 되면 뭐 나라가 먹여 살려주나?
예.
그거 아닌데 아니면 그것보다는 그냥 저런 친구들의 엄마 아빠처럼 어디 식당 같은 데 가서 뭐 지배인을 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더 잘 사는데 늘 그런 마음이 있었죠.
어, 어. 예. 그 평양에서 지금 제가 아시는 분이 그 이제 웹툰 작가 하시는 분인데 평양에서 오셨어요. 그분이 야, 유미야, 평양도 못 사는 사람 많아 하더니 자기는 그 겨울에 추워가지고 비닐방막을 뭐 이렇게 쓰고 잤다고 예, 그러더라고요.
네. 아, 그러다 죽는데.
불 뗄 게 없어가지고. 그래서 오빠 그러면은 지방보다 더 못 살았네요.
에,
지방은 밤에 겨울에 추워서 비닐방막 뒤집어 쓰고 자지는 않아요. 뭐 고무짝을 떼든 뭐 비닐을 떼든 쓰레기를 떼든 어쨌든 방이 따뜻하다 하니까 평양도 그래서 다 잘 사는 건 아니다.
네.
네가 그렇게 우러러 볼 정도 아니다라고 하더라고요.
그쵸. 에.
그게 평양 분들을 만나다 보면은 조금 좀 <laughs> 위안이 된다고 할까요?
<laughs> 그렇죠.
아, 나 지방에 살아도 뭐, <laughs> 막 이러면서, 네, 그랬었던 것 같아요.
네.
근데 그렇게 살다가 해외에 그 노동자잖아요.
네. 네, 네.
예, 그렇게 나가 있었다는데 저는 그 해외 식당이나 뭐 이런 거는 많이 들었었는데 그 피보?
음, 네.
예, 그런 쪽은 처음 들었는데 어떻게 해서 그렇게 선발돼서 어쨌든 나가는 거잖아요.
그쵸. 네. 네. 그러니까 제가 그 진로를 결정할 때도 되게, 되게 고민이 많았었고,
진로를 결정했어요, 북한에서.
그 진로 고민이 많았었죠. 네.
뭐 단체 무리 배치 받고 이러지 않아요?
그러지는 않았었고, 어쨌든 부모님들이 또 그 공부를 한 집안이니까 무조건 공부는 해야 된다 이런 게 있어서 오빠는 또 김책공대를 갔고, 순리 집안의 어떤 그걸 따라서 공부를 잘했어요, 오빠는.
어느 정도, 예. 음,
근데 저는 좀 공부를 못했거든요.
음, 음,
<laughs> 이렇게 좀 놀기 좋아하고, 공부해서 뭐 하냐 막 이런 생각이 늘 있었고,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그래도 학교는 가야 되는데, 해다가 결정한 게 그 전문대, 요리 전문학교라고 해서 북한의 3년제 전문대가 있거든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거기를 갔고 갈 때부터 어느 정도 인지는 하고 있었죠. 기대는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나중에 외국에라도 한번 가서 시집갈 준비를 좀 해와야겠다라고.
어, 어,
예, 제가 다른 걸 떠나서 집에 부담이 되면 안 되겠다. 나라도 조금 나 하나만이라도 집에 그 입을 돈다라고 얘기하잖아요.
예. 이불 덜자. 어, 맞아요.
예, 약간 그런 건 좀 돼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고, 그래서 그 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평양에서 요리사로 식당을 이제 옮기면서 뭐 외화 식당에서도 일을 해보고 이제 국가대표팀에서도 일을 해보고 이제 그렇게 일을 하다가 근데 너무 힘들어요, 일이 진짜.
아, 진짜요? 오, 멋있다.
북한은 거의 뭐 아침 10시에, 아침 9시에 나가서 저녁 10시 막 그때 들어오는데 정말 돈은 또 쥐꼬리만큼 주고 그래도 제가 제일, 제일 많이 받았어요, 집에서는.
예. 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 근데 또 요리사라고 하면은 일단은 저희 같은 경우는 아, 먹을 날이 있구나.
예. 예, 맞아요. 제가 먹는 거는, 예, 저 먹는 거는 해결하고, 제가 먹을 쌀 이런 건 또 다 100%또 회사에서 공급이 되거든요.
<laughs> 그렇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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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러니까요.
그런 거 있고, 뭐, 명절 공급 부자재로 해가지고 또 보너스 같은 것도 있고 해서, 제가 그나마 집에서 제일 잘 벌었는데,
음. 아, 그럼 잘 살았네. 어째 못 살았다고 또 그러지.
아니요, 아니요. 그거 가지고는 되지가 않죠.
아, 진짜. 아니, 그 정도면 잘 산 거예요, 북한에서. 아니, 하루 두 끼 먹어도, 어, 나는 괜찮다, 이렇게 생각하는데.
근데 평양은 또 다른 게요. 저도 이제 같은 학교를, 요리 전문대를 졸업을 했잖아요. 졸업해서 저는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, 제가 다녔던 같은 학교에, 이제 되게 잘 나가는 아빠들 가진 친구들이 있었어요.
응, 응, 응.
그러니까 그게 있는 거예요. 북한은 내 자식을 어쨌든 이게 조금이라도 좀 뭔가 잘 나가거나 이제 그러면은 이제 학교를 보내려고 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.
어, 그렇죠.
못해서 정말 전문대라도 보내려고 한단 말이에요.
응,
여자들, 딸인 경우에도.
응.
근데 그 친구들 같은 경우에 이제 아빠가 굉장히 좀 잘 나가는 집안이었는데 저는 열심히 땀 뻘뻘 흘리면서 일하고 있는데 그 친구는 와서 제가 한 달 벌 수 있는 돈을 그 자리에서 먹고 가버려요. 예.
한 달 버는 거로 한 끼 때려치고.
예, 한 끼에 그냥 이렇게 때려치고 그게 가버리는 거예요.
진짜. 아, 그러면은 진짜 이게 멘탈이, 야, 어, 예.
그러니까 현타가 엄청 많이 예, 오죠. 그래서 늘 약간 그게 이제 부모님에 대한 원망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북한 정권이 어떤 이상함 때문에 그렇게 된 건데 그냥 우리 엄마 아빠는 왜 저렇게 고지식해가지고 나를 <laughs> 이렇게 뭐 우리 집은 왜 이렇게 가난할까 막 이런 생각도 했었고 예, 그러다가 이제 결론을 내린 게 외국에 가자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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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어, 맞아요, 해요. 예.
예, 그리고 외국에 가면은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라는 생각에 그리고 제가 그때 면접을 갔던 게 굉장히 우연히 면접을 갔어요.
응, 그렇죠. 응, 응,
북한에서는 말따라고 하는데 이제 몰타라는 나라는 말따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
예. 아, 예, 예. 몰타를 말따라 그래요.
예, 그래서 엄마가 야 말따라고 하는데 유럽인데 거기 뭐 나가는 사람들을 뽑는데 한번 가볼래?
어.
그래서 아 유럽이라면 당연히 가야지 하고 이제 면접을 갔는데 거기서 그 사장님이 여자분이셨어요.
응, 응.
이렇게 인원 선발하는 사장님이 나가면 너네가 한 달에 한 500유로는 받을 수 있다 그러는 거예요.
예. 500유로면 얼마예요? 북한 돈 그 당시에?
그때 한 600달러 정도 이렇게 되면은 예, 제가 뭐 거의 그 예, 한 달에 그렇게 받을 수 있다.
어, 한 달에 600달러요? 그럼 한 달 나가서 한 1년 넘게 먹을 식량을 살 수 있는 거예요?
그러니까 3년 기한으로 나가는 건데 그러면은 제가 정말 엄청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.
응.
북한 기준으로는.
그쵸. 응.
그 말에 너무 눈이 확 뒤집혀가지고 무조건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준비를 한 거죠.
그치. 그렇지. 가야지.
뭐 봉제도 가서 배우고 또 한쪽으로 중국어도 배우고 왜냐면 중국 사람들하고 같이 일한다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응,
그래서 중국어도 배우고 영어도 배우고 뭐 한쪽으로 노래도 배우고 막 예, 노래도 가르치더라고요.
응. 어, 노래도 배워줘요. 어,
그러니까 노래 이게 뭐 그 사장님이 전문 이제 식당에 선발해서 내보내는 그런 일을 하는 분이셨는데 이제 봉제는 처음인 거예요. 근데 식당 하는 애들은 뚜렷하잖아요.
예,
그냥 노래, 춤 이런 것만 가르치면 되니까.
예, 응, 응.
근데 봉제는 그냥 뭐 언어만 가르치기엔 너무 부족해 보이고 하니까 노래 춤도 이제 가르쳐가지고 저희 그거 갖고 나가서 중국사장 앞에서 북한 춤을 췄다니까요.
응.
<laughs>
나 진짜.
약간
아니, 봉제 기술만 잘 익히면 되는데,
아니 모르겠어요. 되게 그 춤추면서 내가 무슨 이거 하려고 나왔나 막 이런 생각이 밤새 춤 배우고 막 그런 적도 있었어요.
어.
예.
음.